여기는 경주의 정영순 모심농원 사장님 댁에 왔습니다. 지금 토마토가 지금 착색이 돼가는데 지금 현재 사장님 이것을 언제 정식하고 언제 수정이 되고 지금 날짜 며칠 걸렸는가 그 토마토 상태를 좀 알려주세요.
예. 이거 정식은 시월 이십오일 날 했고, 한계원 미, 미네랄을 넣어가지고 해놔놓이 그런지, 어, 수정을 한 십 일 빨리 했어요.
예, 예, 예,
꽃도 예쁘고 수정도 빨리 할 시기에 너무 탐스럽게 꽃이 피어가지고 수정이 백 퍼센트 잘 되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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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주 착색이 예쁘게 돼갔네요.
네.
예,
요 담아도 안 굵고 저는 뭐 굵게 하는 것보다 요게 딱 막 우리 고객들이 먹기 좋고, 그러고 요렇게 완숙되는 걸 주로 많이 따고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아, 예. 어, 예.
오늘 요거 지금 첫 가위질을 하고 있습니다.
야, 이거 보기 좋습니다.
예.
예. 아이고, 색깔도 이쁘고요.
좋죠.
예.
모양도 이쁘고, 이거 지금 당도도 재보고 하지만은 제가 요걸 따가지고 약을 많이 안 쳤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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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먹어봅니다.
예.
음.
아주 달죠?
껍데기도 얇고
예.
완전 달아요.
예, 예. 아주 속도 꽉 찼네요.
꽉 찼어요. 뭐 풍선가도 없고.
예. 예.